오늘 행복한 동행에서는요, 이민사회와 교회 그리고 세계의 선교 현장을 복음으로 섬기는 아름다운 신학교, 바로 미주장로회 신학대학교 분들을 모셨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학위 프로그램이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해 주시기 위해서 대학기관 연구처장으로 섬기시는 고종필 처장님, 또 다문화 사역과 목회학 박사 디렉터로 섬기시는 김은철 교수님 두 분 나오셨는데요. 지금 바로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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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 처장님은 제가 저번에 뵀고요. 함께 방송을 했었고요.
네네, 반갑습니다.
김은철 교수님은 오늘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우선 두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그러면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께 옆에 계신 우리 김은철 교수님부터 본인 소개하고 또 새해 인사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저는 김은철 찰스 킴 어, 교수입니다. 목사고요. 먼저 여러분 이민 생활에 수고가 너무 많으십니다. 우리 이민자가 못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영어만 빼고 다 잘하지, 그러지 않습니까? 너무 수고가 많으시고, 저는 그 미주 장신에서 어, 지금 어, 다문화 사역 쪽을 어, 맡고 있는데요. 거기에서는 어, 중국어 프로그램과 그리고 Korean American 어, 그 어, 엠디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그 영어 어, 부서가 많이 있지만 우리는 Korean Americanness를 통해서 그 세계화를 꿈꾸는 그 세계 교회 부흥과 그 계획을 기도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목회학 박사에서 또 디렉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목회학 박사 과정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강조하는 것은 그 도제 교육, 독일의 그 일대일 mentorship 같은 도제 교육을 통해서 효율성과 그리고 그 효과성을 maximize 하려고 이렇게 새롭게 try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 저는 어 프린스턴에서 공부, 공부했고 그리고 어 저 주류에서 피에이치디 했고 어 미국 교회에서 오랫동안 제가 어 담임 목회를 했습니다. 백인 교회에서 했고 어 그리고 어 제가 한 오래전에 복음방송에서 닥터 Kim's 칼럼 어 동서남북에서 했었는데 <laughs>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세라고 알고 있는데 한국말 굉장히 잘하시네요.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고종필 차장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고종필입니다. 어, 저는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대학기관 연구처장으로 어, 섬기고 있고요. 어, 학부 프로그램 디렉터하고 선교학 어, 석사 프로그램 디렉터를 겸직하고 있습니다. 어, 몇 개월 전에 이 자리에 와가지고 우리 아나운서님하고 인사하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나누고 했는데 다시 한번 또 초대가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모든 청취하시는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차기를 소망하고 또 매 순간마다 매일마다 행복한 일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몇 달 만에 뵙는데요. 머리를 염색하셔서 그런가요? <laughs> 굉장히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잘 어울리세요.
아, 예, 방송을 나간다고 제가 머리를 염색을 했습니다.
누구의 아이디어인가요?
어, 같이 사는 아내의 아이디어입니다.
처장님 결혼 잘하셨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laughs>
<laughs> 어, 제가 앞서서 오프닝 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새로운 학위 프로그램이 개설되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음.
어떤 프로그램들이 개설됐는지 궁금한데요.
네, 저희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어, 사십칠 년 된 학교로서 어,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어, 다문화 여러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학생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학교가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어, 소망하면서 사십칠 년 동안 어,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항상 한국어권 학생들을 위해서만 프로그램이 진행되다가 이천이십사 년도 봄부터 어, 영어권 그리고 중국어권 학생들을 유치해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려고 하고 있고요. 새로 이제 오픈이 되는 이번 봄학기부터 오픈이 되는 프로그램은 총 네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어, 중국어 프로그램이 하나 있고요. 근데 중국어 프로그램 안에는 신학 석사 과정과 선교학, 어, 신학 학사 과정과 선교학 석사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영어 엠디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목회학 박사 과정, 디민 과정이 어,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 카운, Doctor of Counseling Psychology, 그래서 어, 상담 심리학 박사 과정이 이번에 새로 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와, 다섯 개의 과정을 지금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사십칠 년 된 학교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한인 학교긴 하지만 우리는 이 미국 땅에 있는 한인 학교니까요.
네. 음.
당연히 열방을 품고 다민족을 품고 그쪽으로 비전을 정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섬겨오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중국어 과정이 또 개설된 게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이 중국어 과정이 앞으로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이거는 또 우리 김은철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그 우리 청취자 여러분과 시청자분인가요? 시청, 시청, 청취자분 여러분들 에, 기도가 필요합니다.
시청자 and 청취자. 네.
어, 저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다문화 쪽에서 오랫동안 사역도 하고 가르쳤는데, 어, 저희 학교에서 이제 어, 다문화 사역 중국 어, 그 어, 쪽을 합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이번에 하는데도 참 힘들어요. 뭐냐면 아시다시피 다 그 dominant한 그, 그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이 그 밑에 있는 어, subdominant한, 그러자면 약한 쪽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민자들의 우리 코리안들이 아, 다문화를 할 수 있는 것은 어, 결국 우리보다 좀 약한 어, 중국 사람들이나 그렇자면 그 라티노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분들을 이렇게 했을 때 여러 가지 절차와 문화 차이가 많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저는 그 미국 교회에서 목회할 때는 사실 미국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훨씬 문화화를 가지고 경제적인 가지니까 사실 편할 때가 있어요.
음.
그 절충하는 게 있는데, 근데 우리 학교에서 이번에 어, 중국화를 하면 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adjustment가 있어요. 그러나 바울이 이런 어려운 역경을 뚫고 다른 나라에 가서 선교를 했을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여기서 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쉬운 게 아니에요.
힘드시죠?
어, 이건 음, 정말 special calling이 필요하고 목회가 아시다시피 그 parenting이지 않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영적 자녀 교육인데 중국 사람들을 내 자녀처럼 품어야 되는데 아, 제가 목회할 때도 어, 중국 사람들이 이제 제 영어 교회 와서 하는데 힘들었는데 이번에 중국 사람들이 특별히 이렇게 절차와 규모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마치 아, 중국 교회는 우리 한국 교회 사십 년 전과 같아요.
네네. 아,
그걸 우리가 해야 되니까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하고 그렇지만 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 세계에 줄 수 있는 큰 어떠한 그 리더십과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사실 parenting이다, 목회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내 자식 제대로 품기도 쉽지 않아요. 음. 하물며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다른 중국인들을 내 자녀로 품고 양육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무튼 기도가 필요합니다. <laughs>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럼요.
아멘입니다.
우리가 못한 게 뭡니까?
맞습니다.
이민자인데.
<laughs> 사전 미팅할 때부터 저 말씀을 굉장히 강조하셨어요. 기도가 필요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모든 일이 기도로 뚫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이 중국어 새로 시작되는 프로그램에서 또 함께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네.
어떤 분들인가요?
마인드를 우리 그러니까 처음 프로젝트가 마치 처음 아이를 낳을 때 얼마나 우리가 패닉했지 않습니까? 음. 마찬가지로 그래서 우리 학교에 여러분들이 어 인간적으로 말하면 지금 돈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자녀를 하는 것처럼. 그렇지만 우리 고처장님도 우리 뭐 학생 뭐 총장님도 전부 해요. 그래서 그 우리 장신에 어 제가 오래 전에 가르치고 이제 다시 한국 그, 그 커뮤니티로 돌아와서 하는데 제가 우리 장신에 참 감사한 것은 정말 이런 리스크를 그분들은 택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결혼해가지고 자녀를 옆집도 낳고 옆집도 하니까 다 낳지만 이 중국 사실 목회는 우리가 안 해도 되거든요. 어떤 의미에서. 그러나 거기에 비전을 품고 우리 온 학생들이 그리고 어 지금 어 그 어 중국 쪽에는 그 마 박사님과 마이클 마와 마리아가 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지금은 어 힘들지만 하나님 인도하시면 반드시 정말 돈으로 얼마나 중국이 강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교회로는 얼마나 약하지 않습니까? 제가 중국 교회 목회를 한 사, 오 년 하고 있는데 정말 여기에 비전을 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음, 중국이란 나라는 강한데 그들의 신앙은 약하지 않냐 이렇게 음. 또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보면요, 정말 중국 지하교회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정말 그 땅과 그 땅의 영혼들을 사랑하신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
아멘. 음.
그래서 또 이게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를 통해서 그들이 더 양육받을 수 있고 교육받을 수 있게 하신 게 아닌가. 하이 리스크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요.
음.
남들이 하지 않는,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지금 택한 거잖아요.
음.
하나님께서 또 얼마나 축복을 해주실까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아, 우리 학교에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중국 분들이나 이런 것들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도울 일이 있으면 또 복음방송에 도울 일이 있으면 꼭 알려주십시오. 우리 한 자매님이 여러분은 방송 밖에 우리 방송 밖에서 만났는데 탁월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꼭 연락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 굉장히 훈훈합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이 과정 생기면 중국의 현지인 분들이 이 학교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지금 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 고 목사님이 조금 더 알고 있죠.
네. 어, 저희 이제 미주장로회 신학대학교는 에이비에이치, 에이티에스 인가를 받고, 받고 있고, 그리고 캘리포니아 교육국인 비피피의 인준을 받은 학교이고, 또 세비스 프로그램까지 다 가입이 되어 있어서 중국에 있는 학생들이 직접 입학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어, 많은 어, 이제 많다고 하면 많고 적다고 하면 적은 숫자의 이제 지원서를 받아서 그 지원서들을 다 이제 제가 일일이 다 읽어보고 어 이제 그들에게 이제 입학 허가를 내고 하는데 어 간증들을 읽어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얼마나 깊은지, 얼마나 헌신적인지 알 수 있는 어 시간들이었고, 그들을 돕는 일에 우리 학교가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하고 기쁜 일이었습니다.
아,
네, 물론 이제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리스크가 큰 일이기는 해요. 이게 미래가 불확실한 일이긴 하지만 우리 학교가 다문화 학교로 확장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 세상 곳곳까지 퍼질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첫 번째 단추, 첫 번째 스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이 일들을 통해서 중국을 품고 거기서부터 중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우리 학교를 통해서 훈련받은 사람들이 그 현지에서 또 일반 평신도들을 훈련하고 가르칠 수 있는 일까지 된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학교가 할 수 있는 그 역할은 너무나도 크게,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아멘.
네.
맞습니다. 들으면서 제가 다 뿌듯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우리 식구 품는 건 쉽잖아요.
음.
그런데 우리 집 문을 활짝 오픈해서 옆집에 아이도 우리가 품고 저쪽 집에 있는 이웃도 우리가 품고 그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음.
그런 과정으로 지금 중국어 학위 프로그램이 생겼는데요.
네.
아까 그 중국어 중국 분들이 내신 그 입학 지원서를 하나하나 읽으면서 그들의 간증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이렇게 함께 공부하고 있는 그 성경 스터디 안에서 만나는 중국인 친구들의 신앙이 매우 열정적이고 뜨거운 것들을 볼 때마다 저도 감탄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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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땅에서 어떻게 복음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어떻게 저렇게 믿음이 예쁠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음.
그럼요.
합니다.
거기는 탄압받는 교회예요. 거기에 정부에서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우리 한국 옛날 처음에 왔을 때 일본 치하에서 탄압받는 교회예요. 그분들이 신앙을 택했을 때는 음식으로 말하면 정말 따끈따끈하고 간절한 열망이 있는 거예요.
음.
우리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 자유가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분은 그 선택을 해야 되는 어려움에서 그 길을 걷기 때문에 힘들어요. 자녀교육처럼. 그러나 의미가 있을 거고 우리 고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노력을 할 거예요. 안 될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길을 닦으면 또 누가 하겠죠. 또 누가 하겠죠. 그래서 이런 우리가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하면서 나는 우리 이 총장님, 이상민 총장님 참 고맙고 그래요. 나이는 저보다 어려요. 그렇지만 내가 그분이 형님 같아요. 왜?
어.
그분은 거기에 대한 passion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끝까지.
음.
그러면 나머지는 주님이 하시겠죠.
하, 멋있습니다.
You too. <laughs>
<laughs> 우리 지금 중국어 얘기만 했는데 시간이 반이 지나갔어요. <laughs> 자, 다음 프로그램 영어 목회학 프로그램 있는데요. 이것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과정인가요?
그러니까 그쪽도 제가 이제 다문화 쪽이니까 하고 있는데 Korean Americanness를 제가 아, 우리가 한 첫 번째 우리가 grant를 받았어요. 릴리에서 million 달러를 받았어요.
아, 네. 네네.
그러니까 하나님 많이 부어주세요 하라고. 그런데 우리 Korean Americanness에 대해서 제가 그 passion을 갖는 것은 우리가 그 한국 사람 Korean도 아니고 American도 아니고 Korean Americanness의 타이밍에 와 있어요. 우리가 한국 사람이나 우리하고 음식도 김치 먹고 똑같지만 우리가 다른 게 뭡니까? 세계관이 달라요.
음,
우리는 미국에 있으면서 세계관이 다른 Korean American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런 걸 가지고 이 시대에 우리 Korean American들 이 세들을 통하여 정말 이, 이 시대에 난 하나님의 카이로스 그 시간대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또 리스크를 우리가 택하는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좀 타이밍 왔다고 보거든요. 이때 K-팝, K-드라마 얼마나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여기서 train이 되고 한다면은 우리 Korean American들은 사실 적이 많이 없어요.
맞습니다.
저는 다, 다문화 쪽에서 해보면 사람들이 좋아하고 제가 미국에지만 사람들이 얼마나 Korean soap opera를 많이 봐요.
음.
근데 드라마만 하고 뭐 그 K-팝만 한 게 아니라 복음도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그게 우리의 꿈입니다.
하, 하나님께서 그 복음을 위해서 한국인들 쓰기 위해서 K-팝, K-드라마가 지금 유행된 게 아닌가.
아멘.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전략 중에 하나 툴로 볼 수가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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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도해 주세요. <laughs>
<laughs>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우리는 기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또 다음 목회학 박사가 있습니다.
예.
목회학 박사는 또 어떤 과정인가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목회학 박사과정은 웬만한 신학교에는 다 있습니다. 음. 저도 어, 지금도 목회학 박사과정을 큰 신학교에서 가르치고 그러는데 장신에서 가르치는 목회학 박사과정의 가장 특징은 가장 쉬운 쉬운 쉬, 아, 그러니까 그 efficient한 그 효율성과 그리고 가장 큰 그 열매를 나타낼 수 있는 그 efficacy를 같이 우리가 나타내려고 해요. 그러니까 outcome과 효율성을 같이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디자인할 때 도제 교육을 택했어요.
도제 교육이요.
네, 도제 교육은 독일에서 가르치는 일종의 일대일 멘토 교육이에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제목은 오피디피, Open Pump Doctoral 프로그램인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농사 뭐 시골에 가면 펌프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그 펌프가 죽었어요. 근데 거기에 여러분이 물을 붓고 영어로는 prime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막 부으면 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어, 한 자매님이 그 오픈 펌프예요. 그러면 한 자매님의 그 가지고 있는 재능과 능력을 어떻게 도제 교육으로, 그러니까 영어로 apprenticeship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할 수가 있는가, 그렇게 우리가 케이터링을 해서 여러분이 어디가 있든지 간에 어떤 시간에든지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했고 또 학점도 많이 줄였어요. 왜냐하면 당신이 할 수 있거든요. 당신이 할 수 있어요. You can do it. 그리고 그, 그걸 위해서 우리가 옆에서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쉽게 우리가 이해를 하자면 일 대일 멘토링이다.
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네, 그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도제교육, 도제교육이라는 게 제가 알기로는 삶으로 보여주고 옆에서 스승과 제자의 관계로서 그 많은 것을 전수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과 제자들의 삶.
그러니까 이게 일 대일로 하니까 자주 보이니까 <laughs> 그렇게 보여야 되겠죠.
<laughs>
일 대일이니 얼마나 사실 불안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계시니까 믿고 하는데 원리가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하이 리스크.
그죠?
음.
<laughs> 그렇죠.
네, 모든 걸 다 볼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지만 또 이렇게 삶으로 보여주는 것만큼이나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해요.
아, 그럼요.
강력한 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그럼요.
이 도제 교육을 택하시면서 많이 두려우셨을 것 같은데 <laughs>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두려워요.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아무튼 그 목회학 박사 하신 분들 또 시간에 쫓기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아마 이 아, teaching method가 좋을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또 이 목회학 박사 과정을 들으신 분들이 또 아무래도 설교를 많이 하시게 되는 분들이다 보니까 설교 코칭도 들어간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그럼요. 음. 제가 실은 설교학 박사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한국에서 여러분 아시는 월간 목회나 그 목회 신학 제가 오랫동안 쓰고 그랬는데 한 편의 설교가 인생을 바꿉니다.
음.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한 사람의 의인이 온 성을 바꿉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설교가 꼭 강단에서 하는 뭐 이런 설교가 아니고 사도 바울 말대로 in and out of season, 강단에서도 하고 교회 밖에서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 한자매님하고 아까 이야기하니까 우리 부흥회 있잖아요. 얼마나 은혜스럽고.
<laughs> 네, 사전 미팅인데 부흥회를 하고 왔죠, 저희가.
어. <laughs> 그러니까 살아계신 설교잖아요.
네.
You are living a sermon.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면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코리안 아메리칸을 통해서 이 시대에 또 세계 할 수 있는 것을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설교에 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아, 이래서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오늘 김은철 교수님 모시고 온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열정적이신 것 같아요.
그럼요. 우리가 이제 옆에서 자주 뵈니까 어, 이제 도제교육 이제 목회학 박사에서 도제교육을 말씀하셨는데 교수님께서 직접 그런 example을 잘 보여주시기 때문에 같이 일하는 다른 어, 우리 교직원들이 많이 본받고 있습니다.
음.
제가 한 가지 그 목회학 박사 과정에서 add를 하, 이제 추가를 하고 싶은 것은 많은 교회 뭐, 설교를 하시는 분들이 목회를 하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설교인데 이걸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자니 첫째는 시간이 사실 없고 두 번째는 그 자신이 없는 부분이 많이 생겨요.
네네. 네.
그런데 저희 학교에서 우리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도제교육 방법으로 설교학 어, 설교학을 전공할 수 있는 목회학 박사과정에 입학하게 되면 이렇게 뛰어나신 김은철 교수님을 통해서 직접 보면서 이분의 삶과 이분의 가르침과 이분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laughs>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도 많이 어, 있어요. 다른 학교에서는 목회학 박사 그러면 클래스룸에서 여러 명이 앉아가지고 강의를 하는 식으로 수업이 진행되지만 저희는 일 대일로 함께 삶을 배우는, 우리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셨던 것처럼 본을 보이는 삶을 어, 보여주시면서 가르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 디렉터이신 김은철 교수님이 본을 보이시면서 어, 가르쳐 주시는 그 일에 조인을 함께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고 그것이 목회 현장에 돌아갔을 때 그 목사님들도 똑같이 배운 대로 교인들에게 어, 가르치고 말씀을 전하는데 크게 영향을 어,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든든하시겠어요?
주여, 그 <laughs> 하나님이 아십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이번에 처음으로 그 시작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 뉴욕의 큰 교회 목사님들이 많이 조인했어요.
아, 네.
한 천 명이 넘는 교회 목사님들이 몇 분이 오신데 다 그분이 그 도제 교육이라는 그 메릿을 가지고 다 바쁘시니까 하는데, 아, 모든 걸 떠나가지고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이 시대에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걸 믿, 믿고 따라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가실 거고, 여러분 주위에 어, 정말 이렇게 설교를 좀 더 improve를 하고 더 발전하고 싶은 분 있으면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아멘.
음, 음,
도와드릴게요. 알려주십시오.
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가슴이 뜁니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은 어떤 계획으로 나를 인도해 주실까 그런 생각들을 하면요.
음,
오늘, 오늘 하루가 굉장히 설레이고 기대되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아멘.
아, 이분들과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지금 학위 프로그램 얘기를 해야 되는데 또 다른 얘기도 더 듣고 싶고 그런데요. 다음에 또 한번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아직 소개 안 한 게 상담 심리학 박사가 있어요. 이 과정은 또 어떤 과정인가요?
네네. 음, 우리가 상담 심리학 박사라고 들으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 어느 학교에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지 않을까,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는데요.
음.
어, 미주장로회 신학대학교 안에 있는 새로 개설된 상담 심리학 박사 과정은 어, 상담과 코칭과 영성이라고 하는 얼핏 보면 유사하지만 또 다르게 보면 서로 구분되는 학문을 통합하고 어, 통섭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석사 과정에는 코칭 석사가 있고 또 어, 상담 심리학 석사가 따로 있는데 이 공부한 학생들이 어, 상위 과정으로 공부를 할 때 하나의 그 학문의 그 길 안에서만 공부를 하는 것보다 다양한 학문으로 확장되어서 많은 학문들을 통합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이 공부한 것을 통해서 뭐 첫 번째로는 본인의 어, 그런 학문적 성취를 이룰 수 있지만 더 크게는 본인이 섬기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프로그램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각각의 전공의 한계들을 뛰어넘어서 돌봄의 사역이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면 상담뿐만 아니라 코칭과 영성을 통해서 그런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프로그램이 개설을, 어, 개설이 되었습니다.
아, 상담, 상담은 사실 많은 학교에 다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상담은 어떤 한 개인의 과거에서 아픈 걸 꺼내서 치유하고 그걸 회복시켜주는 과정이라고 알고 있고, 코칭은 그 사람의 현재에서 미래로 나아갈 수 있게 잠재력을 끄집어내주고 성장시켜주고 도와주는 거라고 알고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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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상담과 코칭이 합쳐졌다는 건 그 사람의 과거에서부터 미래까지를 끌어주는데 이 모든 것이 영성이 아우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이번 봄학기에 입학을 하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어, 듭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상담과 코칭이 한 사람 개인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아우르는데 결국에 이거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만 이루어지는 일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전체적으로 다 상담과 코칭을 덮어서 사람이 한 개인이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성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우르고 있으니까. 음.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전 적극적으로 어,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입니다.
음, 저도 개인, 굉장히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이 <laughs> 가는데요.
초대합니다. 네.
아니, 교수님들께서 굉장히 홍보를 잘하시고요. 영업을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솔깃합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에 뭐가 있죠?
어, 입학 설명회가 있습니다.
네, 입학 설명회가 있는데 어, 시간하고 줌 아이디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번 금요일 날 어, 오전 열 시에 어, 줌을 통해서 입학 설명회가 있고요. 어, 두 번째 이제 이 두 번째 입학 설명회를 하는 것이에요. 첫 번째 입학 설명회 할 때도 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고 많은 설명을 들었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그 입학 절차를 밟, 밟게 되신 분도 계셔요.
아.
제가 열 시에 어, 오전 열 시에 줌으로 있고 줌 아이디는 우리 영상에 보는 것처럼 여기 밑에 이렇게 아이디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육이육에 칠오육에 일팔공공으로 어, 접속하시면 어, 저희 학교에서 가르치시는 그 많은 교수님들이 함께 참여하고 또 각 프로그램마다 어, 소그룹을 운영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어, 그 프로그램 담당하시는 디렉터 교수님들께 각 프로그램마다 궁금한 것들을 질문하실 수가 있고 또 입학 절차에 대해서도 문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은 것은 입학 설명회를 오시게 되면 입학 전형료 백 불을 면제해 드립니다. 그래서 아나운서님도 마찬가지고 <laughs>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어, 입학 설명회를 꼭 오셔야 아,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은 액수예요.
와. <laughs>
그래서 전형료 면제를 받으시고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정말 좋은 교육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입학 전형료 면제다. 이런 고급 정보도 알려주셨습니다.
네.
이번 주 금요일 일월 오일입니다. 아침 열 시에 줌 열리는데요. 아이디는요. 육이육 칠오육 일팔공공입니다. 육이육 칠오육 천팔백 번으로 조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시간이 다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 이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 새로 개설된 학위 프로그램에 초청하는 메시지를 우리 김 교수님께서 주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 이민자로 살면서 다 힘들고 먹고 살기 힘들고 그렇죠. 그러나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불러주신 그, 그 목표를 향해서 가면 우리는 나이는 들어도 늙지 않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나온 대로 생명력으로 살게 됩니다. 참고로 우리 한정훈 아나운서 만나니까 생명력 폭탄이십니다. 아무튼 참고 시간 있으면 복음방송에 꼭 한번 들리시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생명력을 위해서 살면서 우리 이민자들이 정말 이 나라에서 이렇게 힘들게 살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그 콜링을 위해서 하이 리스크, 조금 더 우리가 그 거룩한 리스크를 택할 때 여러분, 우리 이민자 생활이 너무 재밌어요. 우리는 코리안도 아니고 아메리칸도 아니고 코리안도 맞고 아메리칸이고 이 모든 다양성 속에서 하나님의 더 컬러풀한 역사가 나타날 겁니다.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끝나는데 어 제가 우리 한 그 우리 그 자매님한테는 하이 리스크로 어떻게 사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이제 우리가 한번 인터뷰를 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 시간이 삼십 초 남아서요. 답변을 제가 다음으로 미루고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관심 있으신 분들요, 이번 금요일에 줌으로 열리는 입학 설명회 참여하셔서 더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